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보이시나요? 잘 나오나요, 여러분? 야, 드디어 준족의 발전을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휴대폰을 비춰가면서 촌스럽게 했다면 이제는 조금 한 단계 발전된 디지털로 진화했어요, 제가. 제가 할 말하고 또 말씀드릴 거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5일 라이브 할 때 이 프로그램으로 진짜 활용을 한번 하려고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뭘 좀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태국어 FLEX 어플이 최근에 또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어플을 좀 소개 좀 해드리고 소개를 해드리고 그 영상으로 짧게 나중에 제가 편집을 하든 이렇게 해서 다시 그냥 올려드릴까 합니다. 자, 제가 그 태국어 FLEX 플러스라고 해서 교재는 아마 여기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이 화면에 보이시는 교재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시중에서 판매도 하고 있지만 어플로도 출시가 돼가지고 제가 그 어플 다운받으실 수 있는 링크, 어차피 유료긴 한데요. 다운받으실 수 있는 링크는 설명란에 넣어뒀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방금 다운받았거든요. 네, 내돈내산이에요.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네, 제 돈 재산으로 지금 어플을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지금 구동을 해가면서 여러분께 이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네, 어플 딱 켜시면은 일단은 이렇게 태국어 FLEX 플러스 하고 나옵니다. 네, 나오고요. 옆으로 이제 넘기는 식인데, 사실은 제 휴대폰하고 이렇게 화면하고 지금 연동을 시켜가지고 휴대폰으로 좀 작동을 해도 되겠죠? 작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 페이지 넘기시면은 피무는요 해가지고 쭉 있어요. 그래서 피무쌤 홈페이지를 누르면 홈페이지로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 다 이제 수록이 돼 있습니다. 수록이 돼 있고요. 또 다음 페이지 넘기면 목차가 있어요. 이렇게. 네, 목차에서요. 목차에서 1부, 2부, 3부, 3부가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문제풀이겠죠. 그리고 4부에서는 모의고사가 있는데요. 여기 페이지 있죠? 요 카테고리. 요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목차 내용을 터치하시면 해당 페이지로 바로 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3부의 유형별 문제풀이 연습 파트 1 듣기 반응 테스트를 한번 가볼까요? 자, 누르면 이렇게 바로 반응 테스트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 태국어 FLEX 일반인 대상으로 하는 시험 그 유형하고 완전 동일하게 구성을 했고요. 일단은 다시 그러면 돌아가고 싶어. 요 밑에 목차 바로 가기가 있거든요. 아래쪽에. 요걸 누르시면 아까 내가 눌렀던 목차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풀이 스타일이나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문 들어가기에 앞서서 더블 클릭을 한번 이렇게 두 번 터치를, 잠시만요.
두 번 터치를 하시면요, 이렇게 화면이 떠요. 화면이 뜨는데요. 말씀드릴 부분은 요 왼쪽 오른쪽 상단에 홈으로 가는 거하고요. 두 번째 보시면은 이렇게 누르시면 요 목차가 또 이미지별로 목차가 다 뜹니다. 페이지별로. 네, 내가 가고 싶은 페이지 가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더블 클릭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책갈피 기능이 있어요. 또 책갈피 기능을 딱 누르시면 내 책갈피에 이제 소장이 돼서 오른쪽에 있는 책갈피 그 목록에 가시면 내가 저장해둔 그 페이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제를 해가지고 삭제를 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최하단에 이렇게 왼쪽 오른쪽 페이지로 내가 가고 싶은 페이지로 갈 수 있고, 내가 이렇게 나오고 있었네? 가리고 있었네? 제가 화면에 지금 모니터를 가까이 보다 보니까 고개 숙인 남자죠. <laughs> 그래서 계속 숙인 모습을 눈치를 좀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쭉 넘기시면 페이지가 쭉 있어요. 페이지가 있고요. 전체 총 페이지로는 교재 페이지로는 페이지가 좀 되는데 요 어플 페이지로는 68페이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페이지마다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어서 길거든요. 그래서 분량은 똑같이 있어요. 교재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성은 프로그램의 구성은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 한번 또 넘어가 보면 머릿말이 있고 쭉쭉쭉쭉 내려가면 이렇게 머릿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들어가면부터 해가지고요. 이렇게 뭐 안내사항도 좀 있고요. 문제 푸는 스타일 아니면 뭐 노하우 같은 것도 교재와 똑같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FLEX 태국어란 해가지고 FLEX 태국어의 정보, 시험의 안내가 나와 있고, 그리고 유형과 통계 해가지고요. 출제 유형하고 최근 이렇게 유형에서 관통사 협회 홈페이지로 바로 가기라고 해서 요 홈페이지를 누르시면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언제든지 뭐 시험 공고라든지 일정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2개년 통계 해가지고요. 태국어가 어느 정도의 뭐 합격률과 또 600점 이상이 몇 명이 합격하셨는지 이런 통계도 교재와 똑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부 유형 해가지고 쭉쭉쭉 교재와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1부 마지막 태국어 구성 해가지고 쭉쭉 읽어보시면 되고, 뭐 경향도 나와 있고요. 합격 전략 해가지고 สู้ศัตรูและรู้ตัวเอง รบร้อยครั้งชนะร้อยครั้ง 해가지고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긴다 라고 해서 이렇게 100번, 100점 100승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시험 성공을, 합격을 바라는 그런 어떤 문구와 노하우가 좀 수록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데 누르시면은 또 해당 페이지로 갈 수 있게끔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요. 2부가 시작됐어요. 2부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2부부터 본격적으로 교재가 시작됐다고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단어, 필수 단어에서 쭉쭉쭉 있고요. 그리고 품사별 단어, 뭐 필수 패턴 해가지고 교재와 똑같이 수록이 돼 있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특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어플이 교재와의 어떤 차이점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플에 대해서 뭐 장점을 조금 더 느끼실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큰 그림 찾기가 있어요. 네, 다른 그림 찾기가 있어서 또 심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림 찾기도 있으니까요. 한 번씩 해보시기 바라고요. 보니까 저도 한번 찾아볼까요? 쉬운 거 없나? 그냥 아무데나 막 눌러보면 되겠죠, 뭐. 네.
ว้าว เก่งมากค่ะ
혹시 효과음 들리시나요? 효과음? 찾으면?
ว้าว เก่งมากค่ะ
네, 와우, เก่งมากค่ะ 해가지고 뭐 잘하는데요 하고 찾으면 또 이렇게 원어민이 축하도 해줍니다. 잘한다고 칭찬도 해줘요. 그래서 이런 숨은 그림 찾기가 각 파트별로 중간중간 있으니까 호기심 많으신 분들은 숨은 그림 찾기도 해보시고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해가지고요. 뭐 북마크 기능은 아까 제가 요 위에 오른쪽 상단에 책갈피 기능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요. 자, 이제부터 문제풀이 연습이 시작되는데요. 우리 태국어 FLEX 시험과 동일한 유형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라고 했잖아요. 듣기는 이렇게 보세요 하고 제가 안내를 좀 해놨고요. 자, 여기부터가 사실은 진짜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과연 듣기 같은 경우에는 교재를 구매하시면 제 네이버 스토브에서 이제 피문의 서점 치시면 나오긴 하는데요. 교재를 구매하시면 듣기 파일을 제가 따로 드리거든요. 해설집하고. 그러니까 이게 교재를 구매하시면 제가 해설 파일과 음성 파일을 이렇게 메일로 드리고 있어요, 현재. 교재로 구매를 하시면. 그런데 어플로 구매하면 과연 듣기 파일, 해설, 이거는 어떻게 하냐. 이게 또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는 다 들어있어요. 이 어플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죠. 지금 스피커 모양이 있는데요. 1번 문제에 우리가 반응 테스트라고 해서 삼지선다거든요. 그러면 스피커에서 문제가 나올 거 아니에요, 시험장에서. 그럴 때 이 스피커 모양을 누르시면 진짜 시험장에서 나오는 원어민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ข้อ 1 ในห้องเรียนมีนักเรียนกี่คนครับ
1. ไม่มีนักเรียนชายค่ะ 2. นักศึกษาปีที่ 3 ค่ะ 3. 12 คนค่ะ
자, 이렇게 들었어요. 실제 시험이라면 1번부터 5번까지 쭉 나오겠지만 한 문제 한 문제 내가 누를 때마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그러면은 우리가 들었어. 아무거나 답을 골라볼게요. 아까 นักศึกษามีกี่คน 했는데 저는 못 들었거든요, 사실. 네, 타이밍 보느라고 아무거나 찍어볼게요.
ผิดค่ะ
자, 아무거나 찍었더니 지금 맞고 틀리고가 나왔거든요. ผิดค่ะ 하고 틀렸다고 말을 했고요. 만약에
ว้าว เก่งมากค่ะ
3번을 우리가 골랐다면 맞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쭉 교재와 똑같이 풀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태국 속담 한마디도 교재와 똑같이 있습니다. 자, 1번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풀어봤잖아요. 1번 풀어봤잖아요. 그러면 답을 알고 싶어. 교재 같으면은 우리가 막 페이지 넘기거나 해설을 맞춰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문제집 보면은 왜 정답 찾아가잖아요, 뒤로. 근데 1번을 풀어보신 다음에 답을 찾고 싶어. 그러면은 스크립트와, 아니, 스크립트로 돼 있네요. 네, 원어민 발음 같아요. 스크립트, 그렇죠? 스크립트와 해석 확인하기를 눌러볼게요. 자, 그럼 바로 어디로 가요? ในห้องเรียนมีนักเรียนกี่คนครับ 1 ไม่มีนักเรียนชายค่ะ 2 นักศึกษาปีที่3ค่ะ 3 12 คนค่ะ 하고 스크립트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해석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따로 해설지를 드리고 있었던 그런 자료죠. 하지만 어플에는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 다시 풀기로 가볼게요. 요 밑에 보시면 문제 다시 풀기 있죠? 또 다시 가서 2번 푸는 거예요. 또 얼마나 편합니까, 여러분. 네, 교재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이동도 잦고 요즘에 출퇴근도 많이 하시다가 음악 듣고 그러신 분 계실 텐데요. 음악 듣지 마세요. 태국어 들으세요. 네, 태국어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듣기는 푸시면 되고요. 독해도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쭉쭉쭉 유형별로 있고요. 자, 독해가 우리 시험 같으면 45문제를 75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요. 자, 독해 문제도 이렇게 풀어볼게요. 1번 ยายบอกว่าวันเสาร์ 어쩌고저쩌고 ไปไหว้พระที่วัด이라고 했는데요. 막 풀었어. 자, 내가 그냥 1번 골라볼게요.
ว้าว เก่งมากค่ะ
어이구, 맞췄네요. 네, 그냥 찍었는데 맞췄어요. 맞다고 하잖아요. 네, 자가 들어가서 뭐 맞다고 하는데요. 해석이 궁금해. 또는 단어의 의미가 궁금해. 그럼 또 저 밑으로 가가지고요. 제일 밑으로 가서 우리는 뭘 누르면 될까요? 뭘 누르면 된다? 스크립트와 해석 보시면 될 거예요. 문제가 꽤 많죠? 이렇게 스크립트와 해석 확인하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ยายบอกว่าวันเสาร์จะไปไหว้พระที่วัด 1번이 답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문제를 다시 풀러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 풀다가 우리가 단어를 모르겠어요. 단어가 궁금해. 그러면은 교재를 보시던 분들은 뭐 컴퓨터나 아니면 휴대폰을 이용해서 사전을 이용하시잖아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또 네이버 태국어 사전 바로 가기라고 해서요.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은 바로 네이버 사전으로 갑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 찾고 나서 볼일 다 봤으면 또 끄시면 됩니다. 그냥. 그럼 다시 와요. 그러다가 내가 한번 써보고 싶어. 또 휴대폰이 또 필기도 가능하잖아요. 손으로. 연습장을 딱 여신 다음에 여기다 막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까이, 가이 막 쓰시면서. 그렇죠? 저는 지금 마우스로 하고 있어가지고 잘 안 써지는데 여러분들은 손으로 예쁘게 잘 써보시기 바랍니다. 연습장 닫기를 누르시면은 연습장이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독해도 막 열심히 풀어요. 네, 열심히 풀고, 열심히 푸시고, 답도 확인하시고, 하시다가, 네, 아유, 손을 넘기는 게 빠르겠다.
또 숨은 그림 찾기 또 하시면 돼요. 네, 숨은 그림 찾기 하시고, 그리고 뭐가 있어요? 마지막 하이라이트예요. 실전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네, 모의고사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쫙 풀어보시고요. 풀어보신 다음에 정답도 마찬가지로 밑에 최하단에 보시면 또 스크립트와 해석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답 확인하기. 정답은 요거는 모의고사기 때문에 한번 쫙 풀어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존의 앞선 부분은 바로 스크립트로 가서 정답을 확인했잖아요. 하지만 모의고사는 우리 시간을 딱 재가지고 진짜로 실전처럼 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모의고사만큼은 정답을 나중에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답 확인하기까지 이렇게 놨으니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다 한 번에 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정답 체크하시고 스크립트와 해석으로 넘어가시면 네, 이렇게 모의고사의 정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모의고사가 끝나고, 자, 모의고사가 끝나고 딱 보시면은 정답과 해설이 쭉 있어요. 아까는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바로 정답으로 점프를 했잖아요. 바로. 근데 그게 아니라 순서대로 페이지마다 다 있습니다. 교재와 똑같이. 그래서 나중에 다 푸시고 나서 따로 그냥 해석 보고 싶으셔도 제일 뒤로 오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정답 쫙 확인하시다가 이렇게 쭉쭉쭉 넘어가시고, 더 좋은 게 독해도 지금 정답 페이지거든요. 이 페이지는. 문제를 푸시던 그런 독해 페이지에는 태국어만 있겠죠. 태국어만 있죠. 근데 해설을 보시면 해설지 시중 교재 보시면 한글만 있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한글 해설만 따로 있잖아요. 시중 교재는. 근데 저는 어차피 해설을 보실 때 한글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앞에 있던 독해, 태국어 독해 지문을 그대로 놓고 한글 해석까지 같이 주면 어차피 두 번 복습하는 효과도 있고 그냥 눈으로 다시 조금만 올라가도 내가 한 번 더 독해하는 그런 복습 효과가 있거든요. 종이 같으면은 지면을 할애하기 때문에 페이지가 늘어나고 페이지가 늘어나다 보면은 원가가 더 상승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교재 어떤 비용도 올라가고 어떤 불편한 점이 좀 있기 때문에 어플로 구성할 때 어떻게 하면 좀 장점을 최대한 살려볼까 고민을 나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기왕 해설에 똑같이 한글이 우리가 있잖아요. 독해 지문에. 그래서 그냥 태국어도 막 실었습니다. 여러분 공부 많이 하시라고. 잔머리가 좀 있어요. 다른 머리는 없는데 잔머리가 좀 있습니다. 잔나비 띠라 그런가? 원숭이 띠라 그런가? 아이고, 나이가 또 들통날 뻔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 이렇게 또 푸시다가 아리따운 여인의 뒷모습을 보시면서 다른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요 스크립트와 정답 해가지고 모의고사의 정답이 되겠죠. 네, 모의고사의 정답까지 해설까지 이렇게 보시면 완벽하게 끝나고 내가 그래도 문제도 있지만 피무쌤의 강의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인강 들으러 가기 누르시면은 제 홈페이지, 강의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여기 가시면은 이렇게 패키지들도 있고요. FLEX 강의는 따로 또 있을 거예요. 네. 여기 있네요. FLEX 시험 대비 강의 같이 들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피무쌤의 인스타그램이 궁금하신 분 또 한번 쭉 가보시면은, 근데 요즘에 제가 인스타그램 잘 안 해가지고 <laughs> 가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네, 인스타그램도 보실 분들 보시고요. 네, 심심하신 분들 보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무쌤 유튜브 채널, 유튜브에 가시면은 또 제 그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플을 구성해봤고요. 그리고 요거 마지막 FLEX 어플과 교재에 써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닙니까? 그거에 쓰고 나신 다음에 사용 후기를 이렇게 플렉스에 플러스에다가 남겨주시면은 많은 다른 분들이 또 보실 수 있으니까 후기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 어플 처녀작이죠. 처녀작 어플 생생365 태국어 앱 다운 바로가기라고 해서요. 삼성폰 사용자분들 그리고 아이폰 사용자분들 이렇게 가시면 뭐가 있냐면 이것도 제가 준비했어요. 요게 생생365 태국어 어플 처음에 나온 어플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아마 단어 교재가 많이 있으실 텐데요. 일상생활 태국어, 아이고 엠북 설치 실패했습니다. 아무튼 비슷해요. 네, 자꾸 실패하는데 저도 그만큼 안 들어가 봤다는, 네, 게으르다는 소리죠. 네, 태국어 FLEX 플러스 여러분들 뒤로 왔는데 제가 다시 제일 처음 페이지로 가고 싶어. 그냥 여기 왼쪽 위에 홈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홈 누르시고 네, 가시면은 나옵니다. 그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면 그냥 PDF 형식의 교재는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PDF 상에서 우리가 뭔가 터치하거나 음성적으로 또는 액티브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교재가 저는 별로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혹시라도 교재를 개인적으로 출간을 하거나 그럴 때마다 어플을 좀 같이 만들게 되면은 좀 교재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같이 병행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7월 5일 날 방송하는 태국어 표준교재 A2 단계죠. A2 단계의 라이브 수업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말이 수업이지 그냥 저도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같이 공부하면서 저도 배우고 또 책도 읽어드리면서 <laughs> 여러분들이 태국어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제가 아날로그를 이제 탈피를 했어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아날로그를 탈피했고 디지털로 이제 전환을 하는 그 어떻게 보면 좀 도약하는 그 발판이잖아요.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맨날 그 여기 아직도 있어. 터치 이거 여기다가 이거 뭐 화이트보드에다가 펜으로 이렇게 쓰던 때가 3년 전에 이제 그렇게 했었거든요. 제 제일 처음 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3년이 걸렸다는 게, 참 좀 창피하기도 하고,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는 디지털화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하고 더 재미있고 많은 어떤 콘텐츠 이런 것들도 좀 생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ขอบคุณที่สนับสนุนให้กับพี่หมูนะครับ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래오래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많이 여러분들한테 배워야 되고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그냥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노력하는 모습만 좀 예쁘게 좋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laughs> 라이브 시간에 뵐게요. 이상 태국어 맛집 피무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ฝันดีนะครับ ทุกท่าน นอนหลับสบายดีนะครับ 어떻게 끄지 근데 이거? <laughs> 저 끄는 걸 또 모르네.